네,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영상에서 만나 뵈어서 반갑습니다. 저는 프런티어 세일즈 팀의 유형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제가 그동안 업무한 것들 중에서 이제 크게 아이더스 F&B와 TYM 사례를 바탕으로 이제 조금이라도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으로 제가 진행했던 것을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뛰어나고 잘하시는 영업 선배님, 후배님들 계시지만 저는 이렇게 했다는 걸 그냥 참고 삼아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크게 오늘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저희 FS팀 업무 프로세스는 어떻게 되고 어떤 업무를 하고 있는지, 그 다음에는 이제 고객사 미팅 전에 이제 해야 될 것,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애착 있게 진행했었던 두 가지 기업 사례, 마지막으로 업무를 진행하면서 회고점 느꼈던 것을 이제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저희 FS팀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미 잘 아시겠지만 대한민국의 1위 삼성전자부터 쭉 여러 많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1등부터 2000등까지 거기에서 절반, 대략 절반은 저희 휴넷과 함께 교육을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나머지 절반, 여기는 휴넷과 한 번도 거래를 안 한 곳이 많이 있고 또는 예전에 했다가 끊긴 곳도 많이 있습니다. 저희 FS팀은 여기 있는 나머지 50% 기업을 다시 휴넷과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사명을 가진 팀입니다. 크게 이제 그런 공통점으로 말씀드리자면 연락처가 HSM에 등록이 안 된 곳이 되게 많습니다. 그리고 담당자 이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회사 홈페이지에 있는 연락처를 찾거나 또는 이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기업 교육 담당자를 찾기 위해서 소위 담당자 찾아 삼만리를 거칩니다. 적게는 한 기업의 담당자를 만나기까지 저는 한 6통화, 7통화까지도 해본 적이 있습니다. 02-1234, 5678, 5675, 9436 그런 식으로 계속 관련된 홈페이지에 있는 연락처는 계속 해야 합니다만 한 방에 연락되는 곳도 있고 여러 군데도 안 되는 곳도 있고 결국은 정말 연락처를 모르는 곳도 있습니다. 그런 곳은 어쩔 수 없이 A, B, C 등급 중에서 C로 놓고 또 다른 기업에서 할 수 있는 곳을 찾아 저희는 업무를 진행하는데요.
콜 진행할 때 기업마다 어떤 산업에 속해 있는 기업마다 이제 조금씩 멘트가 달라져야 됩니다. 네, 이건 조금 뒤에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냥 이미 그런 분들은 여러 교육기관 통해서 전화를 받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차별화된 걸 멘트를 전화하려고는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고객사 미팅 전에 어떤 걸 조사하느냐. 일단은 미팅 만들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담당자도 없죠. 담당자를 찾게 되더라도 연락처를 어떻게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메일을 주세요. 그래야지 저희가 제안서를 보내드리는데 이메일조차도 안 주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만약에 미팅을 하려면 그분들과 컨택 포인트를 알아야 되고 이메일을 주고 받아야지 그 다음에 이제 미팅이 성사되는데 어렵게 어렵게 미팅 성사된다면 정말 잘 조사해서 가야 됩니다. 이제 상반기, 하반기 어떤 교육을 하는지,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하는지, 어느 교육기관과 하는지 잘 체크를 해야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미팅 전에 기업 분석을 굉장히 철저히 합니다. 기업 분석은 이제 인터넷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요. 전 매일 신문을 두 개를 보고 출근을 합니다. 네, 몇 년 전부터 쭉 제 습관이어서 전반적인 신문을 통해서 이제 어떤 산업이 어떻게 돌아가고, 예를 들어 트럼프 환율 때문에 이제 트럼프 때문에 관세 무역이 어떻게 되고, 예를 들어서 지금 기아자동차가 멕시코 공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단지 멕시코에 기아자동차 공장 하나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동차 업계라는 게 자동차 하나 만들기 위해서라도 수만 가지 부품이 들어갑니다. 그 협력사들도 멕시코에 다 들어갑니다. 트럼프가 관세를 지금 때렸지요. 기아자동차가 문제가 아니라 그 밑에 딸려있는 여러 협력사까지도 가장 큰 문제입니다. 지금 이제 정부에서 코트라에서 중소기업연합회에서 그 협력사 지금 구해주려고 막 하죠. 네, 그런 게 있듯이 내가 만나려고 한 기업이 어떤 산업에 있는지를 알고 만나는 것과 모르고 만나는 건 다릅니다. 어려운 산업에 있는 기업인데 계속 우리랑 교육하자, 교육하자. 좀 쉽게 여자 남자와 똑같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이 여자는 날씬한데 나만 계속 좋아하면 안 되죠. 네, 좋아하게끔 만들고 공통 관심사를 이야기를 해야 되듯이 저도 이제 동향을 알고 이제 교육 담당자님이 원하시는 걸 대화를 하고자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제가 이제 재미있게 사용했었던 아이더스 F&B와 TYM 사례를 간단히 말씀드립니다. 아이더스 F&B는 우리 소위 치킨 업계에 있는 기업으로 푸라닭 많이 드셨죠? 네, 그 기업이 속한 회사이고요. 여기 기업을 컨택할 때 제가 기존에 제너시스 BBQ를 지금 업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걸 진행할 때 지금 치킨업계 경쟁사 동향을 말해주면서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 오프라인 하고 있다, 뭐 이쪽도 한번 제안드리면 어떻겠니? 라고 하면은 귀가 쏠깃하시면서 이제 대화가 물고가 터집니다. 여기도 이렇게 진행했었고, 지금 한 번도 거래를 하지 않은 KFC 코리아 이쪽도 지금 BBQ와 아이디어스 F&B 사례를 들면서 진행했습니다. 물론 그 당시에는 이 두 곳 다 저희 휴넷과 거래를 하지 않았지만 저는 선의의 거짓말을 했습니다. 두 곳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다고, 제가 직접 하고 있다고 하니까 훨씬 더 쉽게 콜 진행이 되고 메일이 써지고 또 조만간 또 미팅을 할 예정이기도 합니다. 네. 또 치킨 업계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소비자에 따라서 이제 어떻게 달라지는지도 조금 알고 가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TYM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는 이제 그 기업이 농기계 트랙터 만드는 회사인데 이렇게까지 큰 기업인지는 몰랐습니다. 지금 여기가 또 글로벌로 많이 뜨고 있는데요. 우크라 지금 재건 사업에서 농기계를 이제 무상으로 지원을 해주면서 우크라 쪽에서 되게 유행세를 더 많이 타고 있다고 합니다. 콜드콜을 진행했습니다. 담당자분께서 조금 늦게 연락을 주셨네요. 저희 RFP 마감이 지금 하루 남았는데 어떻게 제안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라고 하시길래 전 당연히 yes입니다. 받았더니 이제 이미 저희 휴넷 선배님들께서 진행해 주신 통합 제안서 그 틀에서 조금만 변형을 하면 되겠구나 싶어서 이틀 동안 바짝 준비를 해서 잘 제안을 했었고, 결과적으로 저희 휴넷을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담당자분께서 전혀 기대를 안 했는데 늦게 들어온 휴넷이 컨텐츠가 되게 좋아서 한번 올해는 휴넷이랑 한번 해보고 싶었다고 하셨고 바로 찾아갔습니다. 크게 온라인 직무교육과 오프라인을 다 하는 곳이었고요. 먼저 첫 번째로 리더십 온오프라인 하이브리드로 진행을 하려는 취지가 있었습니다. 크게 팀장님들, 그 다음에 파트장님들 합쳐서 대략 300명 됩니다. 팀장님이 한 90명, 파트장님들이 이제 210명 정도 해가지고요. 근데 리더십 교육 스케일이 굉장히 조금 컸기 때문에 저는 미팅 갈 때 저 혼자 감당할 수 있는 곳이면 저 혼자 갑니다. 하지만 유관부서 담당자분을 함께 모셔가야겠다고 생각하는 레벨이면 저는 함께 갑니다. 네. 든든한 아군이죠. 리더십 부서이기 때문에 임선혜 팀장님을 함께 모시고 가서 결과는 대만족이었습니다. 저희 휴넷과도 이제 교육을 진행해서 지금 열심히 4월 1일부터 시작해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느꼈던 게 콜드콜은 정말 중요하구나 느꼈습니다. 언제 우리가 콜을 하면 하루 마감 전에 저희가 문 닫기 전에 턱걸이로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언제 기회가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업무 많이 분주하신 거 압니다만 자기 DB에서 콜드콜을 최대한 as many as possible 할수록 좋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회고죠. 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업무를 할 때 내가 가진 초심을 잃지 않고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저도 마음 관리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네, 마인드 컨트롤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것 같고요. 이건 또 이제 사람마다 다를 수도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저 프론티어 팀 세일즈 팀 DB 자체가 휴넷과 거래를 안 한 곳이 있고 끊긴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저는 오히려 매출 없는 DB는 thank you입니다. 왜냐하면 천장이 없잖아요. 우리가 거기에서 얼만큼 뽑아낼지, 얼만큼 교육을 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물론 안 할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거에 저는 희망을 가지고 계속 두드려 보고 교육 담당님과 콜하고 2차, 3차, 4차 계속 콜을 합니다. 네. 그러다 보면 또 연락을 주십니다. 방금도 지금 영상 찍기 전에 콜하고 왔는데요. 네. 한 번도 교육을 안 한 한국 알프스라는 곳인데 어쩌면 저희가 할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한번 지켜보시지요. 네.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분들 활동 기록을 조금 봅니다. 우리 휴넷에 잘하시는 영업대표님들 정말 많습니다. 너무 부러울 정도로 잘합니다. 저분처럼 할 수 있을까 생각을 할 정도로 저 정도 레벨까지 못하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분도 있고요. 네. 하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업무 임하고 있는데요. 업무할 때 내가 모르는 거를 활동 기록을 보면 다른 분들 다 이미 해보셨기 때문에 그걸 참고해서 잘 하면 할수록 또 실력 up이 되는 것 같고요. 안 해본 것을 해야지 자기 실력이 느는 것 같습니다. 맨날 했던 것은 사람이 인간이라 심리가 그러잖아요. 한 것도 하게 됩니다. 안 해본 것은 약간 기피하게 되고 어려운 거 피하게 되고, 하지만 그런 걸 해야 실력이 늘죠. 저도 아이 키우면서 안 해본 거 어려운 거 계속 이걸 조금 긍정적으로 유도를 하면서 이제 실력을 키워주려고 하는데요. 정말 신기하게 아이도 이렇게 됩니다. 네. 어른들도 그렇게 되는 건 당연합니다. 마음먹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라지고요. 다른 분들 활동 기록이 보고 따라한다고 했는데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직접 공부를 해야 됩니다. 공부하고 고민하고 공부한 시간, 고민한 시간만큼 내게 되고 내 자산이 되고 내 실력이 되고 콜할 때 멘트로 나오고 메일 쓸 때 작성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제안 메일 작성해봐야지 진짜 내게 되고, 또 설령 이 기업에서 제안을 A 기업에서 이걸 제안을 했는데 안 돼요. 하지만 이게 A기업에서 했던 게 다른 B기업에서 매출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스티브 잡스도 말했죠. Connecting the dots. 여기에서 배웠던 게 여기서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 이렇게 휴넷 교육은 참 신기한 게 온라인, 오프라인 구분 없이 모든 게 다 유기적으로 연관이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하나 물고 튀면서 법정교육 물고 튀면 또 다른 교육에 또 들어옵니다. 신기하게. 왜냐하면 기업이라는 게 교육을 최소 법정교육 딱 하나만 할 수는, 물론 그런 기업도 있겠죠. 그 대신 법정교육 이외에 어떻게 제안하느냐에 따라서 교육 담당자가 임원을 설득시킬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왔고 진행을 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건 것 같아요. 네. 초심. 네. 항상 힘들 때마다 고난이 옵니다. 고난이 안 올 수가 없습니다. 네, 옵니다. 그때마다 다시 처음 마인드, back to the basic 알죠? 네. 그렇게 한다면은 네, 잘 넘고 넘고 넘으면서 실력 up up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부족하지만 잘하시는 분들 너무 많으시지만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부끄럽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이라도 다른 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